You are my strength when I am weak. You are the treasure that I seek. You are my all in all. Seeking you as a
저는 사실 일본 선교사님에 대해서 되게 생소했는데 영화를 보면서 아, 이런 분들이 정말 어려운 시기에 우리나라에 오셔서 인생을 사셨다는 점에서 되게 인상적이었고, 또 그 마지막에 보셨던 오다라는 목사님이셨는데 우린 모두 천국 백성이라고 나라에 속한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이 되게 긴 울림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되게 좋았습니다.
선교를 준비하고 있는 사역자의 입장으로서 한 영혼을 어떤 마음으로 품고 또 대해야 하는지 또 기도해야 하는지를 묵상하게 되는 시간이었고 가슴이 뜨거워지는 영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우리나라에 영국이나 미국에서 오신 선교사님만 있는 줄 알았는데 일본인 선교사님이 있으셨다는 게 좀 일단 좀 신기했었고, 감동받았던 점은 자기가 일본인인데 일본인의 특권을 버리고 한국으로 왔다는 게 약간 예수님의 모습과 닮았달까? 그런 느낌이 있었던 것 같아요.